박두환 작가의 투자법은 한마디로 말하면 조급하지 않은 사람만이 끝까지 살아남는 투자다 라는 철학 위에 세워져 있다. 그는 단기 매매나 하루 이틀의 수익에 집착하지 않는다. 대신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아군으로 만든다. 박두환 작가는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내가 이 돈을 얼마나 오래 묻어둘 수 있는가 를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에게 투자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기술 이전에 기다릴 수 있는 태도다. 그는 자주 말한다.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준다. 다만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할 뿐이다. 박두환 작가의 첫 번째 원칙은 절대 무리하지 않는다. 이다. 빚을 내서 투자하지 않고 생활비를 건드리지 않으며 잠 못 잘 만큼의 금액은 투자하지 않는다. 투자를 했는데 밤에 계속 핸드폰을 보게 된다면 그건 이미 잘못된 투자라고 말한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시장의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원칙은 좋은 기업에만 투자한다. 이다. 그가 말하는 좋은 기업이란 유행을 타는 기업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기업이다. 사람들이 계속 쓰는 제품, 대체하기 어려운 기술, 경기가 나빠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 구조. 이런 조건을 갖춘 기업을 오래 지켜보고 충분히 이해한 뒤에 천천히 산다. 박두환 작가는 모르는 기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주가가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산다는 이유만으로, 뉴스에 많이 나온다는 이유만으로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그는 말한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돈의 움직임은 결국 내 돈을 데려가지 않는다. 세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이지만 무의미한 분산은 하지 않는다. 이다. 너무 많은 종목을 들고 있으면 오히려 아무것도 관리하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확실히 이해하는 몇 개의 자산에만 분산한다. 주식, 지수 이티에프, 현금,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 비중을 조절한다. 특히 그는 현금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현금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돈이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가장 강력해지는 자산이다. 시장이 공포에 빠졌을 때, 사람들이 던질 때, 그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힘, 그것이 현금이라고 말한다. 네 번째 원칙은 시장 예측을 하지 않는다. 이다. 박두환 작가는 언제가 고점인지, 언제가 바닥인지 맞히려 하지 않는다. 그런 예측은 전문가도 틀리고 신도 틀린다고 말한다. 대신 그는 정해진 기준에 따라 정해진 금액을 정해진 주기로 투자한다.
가격이 오르면 조금 덜 사고 가격이 떨어지면 조금 더 산다. 이 단순한 방식이 장기적으로는 대부분의 사람을 이긴다고 말한다. 다섯 번째 원칙은 감정에서 벗어나는 연습이다. 사람들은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판다. 이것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박두환 작가는 투자를 자동화하라고 말한다. 미리 정한 계획, 미리 정한 금액, 미리 정한 기준. 그 안에서만 움직이면 공포와 탐욕이 끼어들 틈이 없다. 투자 일기를 쓰는 것도 그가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다. 왜 이 종목을 샀는지, 어떤 마음 상태였는지, 지금도 그 이유가 유효한지 글로 적다 보면 충동적인 선택이 줄어든다. 여섯 번째 원칙은 시간을 믿는다 이다. 박두환 작가는 십 년을 이야기한다. 일 년의 성과에 울고 웃지 말고 오 년을 참고 십 년을 바라보라고 말한다. 복리는 서두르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고 버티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마법이다. 처음에는 느리다. 눈에 띄지 않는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수익을 낳기 시작한다. 그 시점까지 자리를 지키는 것이 가장 어려운 투자라고 말한다. 마지막으로 그는 이렇게 말한다. 투자는 인생을 바꾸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인생을 지켜주는 마라톤이다. 큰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지 말고 내일을 불안해하지 않기 위해 투자하라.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이기려 하라. 그 말처럼 박두환 작가의 투자법은 화려하지 않다. 하지만 오래가고 무너지지 않으며 평범한 사람도 따라할 수 있는 현실적인 투자법이다. 그래서 그의 투자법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다. 투자는 타이밍이 아니라 태도다. 오늘의 선택이 아니라 오래 지킬 수 있는 선택이 결국 나를 지켜준다. 시장을 이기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 나 자신을 흔들리지 않게 지킬 수 있다면 투자는 이미 성공이다. 빠르게 가는 사람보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긴다. 오늘도 조용히 내 속도로 투자하자. 돈을 벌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불안하지 않기 위한 투자. 그것이 우리가 오래 가야 할 이유다. 투자는 특별한 사람의 기술이 아니다. 평범한 사람이 꾸준히 지켜낸 시간의 결과다.